새로운 힘의 각성! 제2의 나라 배틀 스타일 공식 가이드! 배틀 스타일! 배틀 스타일은 무기 스타일을 변경하여 상황에 맞춰 전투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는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배틀 스타일은 캐릭터별로 각각 dual sword, whip sword, crossbow, Gatling gun, gauntlet으로 무기가 전환되는데요. 메인 메뉴의 캐릭터, 배틀 스타일 화면에서 캐릭터를 배틀 스타일로 전환하고 더욱 공격적인 전투를 즐겨보세요. 오픈 조건! 배틀 스타일을 오픈하기 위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트라시아 왕국 폐허 지역의 main quest, 먼저 보여주고 싶은 것을 clear해야 하는데요. Quest clear 후에 플레이 가능한 사이드 스토리, 수호기사의 위기 clear를 통해 배틀 스타일 관련 기능을 오픈할 수 있습니다. 스킬 변경! 배틀 스타일로 전환되면 캐릭터의 스킬들이 배틀 스타일 전용 스킬로 변경됩니다. 이때 무기와 기본 공격의 외형은 물론 기본 스킬, burst 스킬까지 변화되는데요. 기존 장비와 육성지를 따라가기 때문에 별도의 장비나 성장은 필요하지 않다고 하니 걱정은 NO! Special skill! 배틀 스타일이 오픈되면 기본 스킬들 외에도 바뀐 배틀 스타일에 맞는 신규 special skill이 추가됩니다. 각 배틀 스타일별로 나타나는 아이덴티티 스킬은 탈착이 불가능하며 별도 성장이 필요하지 않지만 각 클래스의 역할을 한층 더 강화시켜줍니다. 또 새로운 무기에서만 사용 가능한 전용 special active skill과 special passive skill도 추가되었는데요. 더욱 다양해진 스킬만큼 상황에 맞게 배틀 스타일로 전환하여 효율적인 전투를 진행해보세요. 성물 시스템. 성물 페이지 내에 성물을 배치하고 성장시켜 캐릭터의 전투 능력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성물은 기본 능력치와 재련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재련을 통해 활성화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데요. 최대 10단계까지 성장 가능한 성물은 동일한 성물을 재료로 사용하며 재련 재료로 사용하는 성물의 개수가 많아질수록 재련의 성공률도 올라갑니다. 또한 성물 페이지별로 공명 강화를 진행해 해당 페이지 내 성물들의 전체적인 능력치를 성장시키는 것도 가능한데요. 공명 강화에 필요한 성물의 흔적은 가방에서 성물을 분해하거나 상점에서의 구매를 통해 획득이 가능합니다.
활성화된 성물들의 재련 단계 합이 15 이상인 성물 페이지는 최대 100레벨까지 공명 강화할 수 있는데, 주어진 10회의 연속 강화 기회를 모두 진행한 후에 결정된 레벨과 능력치 증폭이 적용됩니다. 이때 필요한 재료가 부족해 강화가 일시 중지가 된 경우가 아닌 공명 강화 도중 강화 시도를 취소했을 경우 기존에 시도했던 강화 시도 횟수는 모두 초기화되니 꼭 주의해야겠죠? 새로운 힘의 각성으로 더욱 강하게! 배틀 스타일과 성물 시스템으로 더 강하고 효율적인 전투를 즐겨보세요.
넷마블 제2의 나라 지금 다운로드하세요.